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구 절입니다. 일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구 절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만나서 이르되 모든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온 갈릴리에 다니시며 그들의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또 귀신들을 내쫓으시더라. 아멘. 시간 신장근 담임 목사님 나오셔서 삶의 목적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어, 우주 위에 있는 그 모든 동식물들은 어, 다 죽습니다. 살다가 죽는다는 면에서는 어, 모든 동식물들에게 어떤 차이가 없습니다. 동물들도 새끼가 태어나면 기뻐하는 것 똑같고요. 또 어, 부모나 새끼나 또 친구가 죽으면은 슬퍼하는, 인간처럼 장례 예식은 없지만은 슬퍼하고 애도하고 떠나보내는 그런 의식들이 있습니다. 얼마 전 그 영상에 보니까 어미 돌고래가 죽은 새끼 돌고래를 어 그냥 떠나보내지 못해서 계속해서 그 바다 위에서 그 죽은 어 새끼 돌고래를 갖다가 떠받치면서 헤엄치는 그 장면이 어 그 뉴스에 나온 것을 이렇게 보았습니다. 이처럼 동물들도 어 자기 가까운 그 동물들의 그 죽음을 슬퍼합니다. 모든 동물들은 태어나서 살다가 죽, 죽음을 맞이한다는 면에서는 어, 다 동일하다고 얘기할 수 있죠. 하지만 그 동물들 가운데 유일하게 사람만이 삶의 목적이라고 하는 것을 생각합니다. 내가 숨쉬고 내가 이렇게 어, 움직일 수 있고 살아있는 시간 동안에 내가 이렇게 살아있는 목적이 무엇이냐를 갖다가 생각한다는 거죠. 사람은 스스로 왜 사냐고 묻는 유일한 그 존재입니다. 물론 모든 사람이 목적을 생각하는 것은 아니고 목적을 잊어버리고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목적도 있고 그리고 삶의 가치도 잃어버리고 그래서 방황하고 어, 시간을 낭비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지만, 그러나 대체로 사람들은 자기의 삶의 목적에 대해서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삶의 목적을 기억할 때만 진정한 삶 그리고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 때문이죠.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은 자신의 삶의 목적에 대해서 분명히 알고 계신 분이었고 그것을 깨달은 분이었습니다. 그분의 모든 삶의 순간 그리고 시간 시간이 그 삶의 목적을 위해서 사용됐다는 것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죠. 오늘 읽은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새벽 아직 밝기도 전에 일어나셔서 한적한 곳으로 나가서 거기서 기도하셨다는 말씀이 이렇게 첫 말씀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새벽에 아직 밝기도 전에 어두컴컴할 때 사람들이 없는 곳에서 기도하는 것으로 하루를 시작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가 바로 그분의 삶을 어, 밑받침하고 그리고 이끌어가는 그런 원동력이 됐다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그 삶을 보게 되면 복음서에 나타난 예수님의 그 삶을 보면 상당히 그 일정이 빡빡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어느 정도로 빡빡했냐면 너무 피곤하셔서 어, 갈릴리 바다를 건너실 때 비린내 나는 그 배 위에서 쪼그려서 잠을 주무실 정도로 그렇게 늘 잠이 부족한 그런 삶을 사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그런 가운데서도 이렇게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어, 기도할 수 있었던 것. 예수님이 나이가 많으셔서 새벽잠이 없는 그런 나이도 아니셨고 어, 서른 살이라고 하는 나이니까 한참 더 새벽잠이 많은 그런 시간인데 이렇게 깨어서 기도했던 것은 자신이 가야 될 길이 무엇인지를 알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것을 오늘 말씀을 보면은 사람들과의 대화를 통해서 말씀하시는데 어, 삼십육 절의 말씀에 시몬과 함께 있던 제자들이 예수님의 뒤를 따라가서 예수님, 모든 사람들이 주님을 찾습니다. 주님을 찾습니다. 근데 왜 여기 계십니까? 지금 여기서 이렇게 기도하고 계실 시간이 아니고 모든 사람들이 지금 예수님 찾고 그리고 예수님을 갖다가 보려고 이렇게 애씁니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예수님께서 대답하시기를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라고 얘기하셨습니다. 거기에서 전도한다 라고 얘기할 때 이 전도라고 하는 말씀은 사실은 거기에서 복음을 전한다는 말이에요. 하나님 나라의 복된 소식을 전한다 하는 거죠. 하나님 나라의 복된 소식을 이 마을 저 마을에서 다 전하는 것. 이것을 예수님은 자신의 삶의 목적으로 이렇게 생각하셨습니다. 그래서 삼십구 절의 말씀을 보니까 이에 온 갈릴리로, 갈릴리에 다니시며 그들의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또 귀신들을 내어 쫓으셨더라. 어떤 얘기입니까? 삶의 목적이라고 하는 것을 깨달았을 뿐만 아니라 그 목적대로 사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공부하는 것이 여러분의 삶의 목적이 될 수는 없을 거예요. 대학을 가는 것이 여러분의 삶의 목적이 될 수는 없을 거예요. 좋은 대학에 가는 것, 이것이 어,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난 목적이다라고 얘기는 할 수 없, 할 수 없죠. 그러면은 좋은 대학에 가지 않아도 되는 거냐? 이게 그렇지 않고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대학에 가려고 하는 것은요, 더 큰 뜻이 있기 때문이죠. 이건 도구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큰 사명, 그리고 여러분의 인생의 목적을 이뤄가는 그 도구 중에 하나가 바로 공부라는 거죠. 그렇게 보면은 공부라는 것은 지겨운 것이 아니고 사실은 여러분들에게 꼭 필요한 그런 과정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공부를 지겹게 적으로 이렇게 딱 삼아버리면 그 순간부터 공부는 여러분들에게 별로 협조적이질 않아요. 괴로운 거예요. 그리고 이를 갈아가면서 이렇게 해야 되는 그런 적과 같은 존재가 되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공부를 열린 마음으로 대하게 되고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런 사명을 이루기 위한 하나의 도구로 생각한다면 그 순간부터 공부는 여러분들에게 협조적이고 친절한 친구가 되는 거예요. 물론 성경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하셨던 그 일들을, 일들을 공부를 많이 해야 할 수 있었던 것은 아니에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렇게 똑똑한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공부를 해야만 할 수 있는 일도 있어요. 예수님의 제자들 가운데서도 그런 사람들이 있는데 누가 같은 사람은 복음서를 기록했지만은 그 사람은 의사였었고요. 그래서 복음서의 그 내용을 갖다가 기록할 때도 보면은 마태나 마가, 요한에 비해서 사람들의 병에 대해서도 상당히 자세하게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고, 그리고 예수님의 그 기록에 관해서도 상당히 객관적으로 수려한 문장으로 기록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것은 그가 의사라고 하는 직업이 있었기 때문에 거기에서 수련받은, 그리고 거기에서 익숙하게 사용하던 그 언어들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어요. 또 그런가 하면은 예수님의 제자 가운데는 바울과 같은 사람도 있었죠. 바울은 제일 처음에는 예수님을 반대하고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던 사람이었잖아요. 그런데 바울이 어, 다메섹 도상에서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서 예수님의 부활하신 영을 만나고 예수님의 제자가 됨으로써 엄청난 자산을 어, 초대교회는 갖게 된 거예요. 왜냐하면은 바울은 헬라어에도 능통하고 그리고 히브리어에도 능통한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그는 산헤드린 회원이었었고, 그리고 가말리엘 문화에서 어, 유대 철학자들 가운데서 가장 뛰어난 그 철학자 밑에서 공부한, 요즘으로 말하면은 가장 좋은 학교를 졸업한 수재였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자기의 자랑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요. 그는 나중에 사도가 된 다음에 그것을 자랑하지도 않았지만은 거기 자기 자랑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자기를 부르신 목적을 위해서 정말로 아낌없이 사용할 수 있었어요. 만일 사도 바울이 그렇게 열심히 공부하지 않고 학력이 없었다고도 하나님께서는 쓰셨을까? 저는 쓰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나 쓰셨더라도 지금의 사도 바울이 신약성경의 절반 가까이를 갖다 이렇게 해서 써서 우리에게 많은 기여를 한 것처럼 기여할 수는 없었을 것이다 하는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공부가 인생의 목적은 아니지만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우신 그 목적이 있을 때 공부는 아주 우리에게 유익한 도구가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주 솜씨가 좋은 목수가 있다고 합시다. 그런데 그 목수에게요, 톱도 없고요, 그리고 끌도 없고 망치도 없고 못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데 좋은 가구를 만들으라고 하는 명령이 주어졌어요. 이 사람이 어떻게 만들면 되겠다는 생각이 있겠죠. 어떤 도구가 있으면 어떻게 잘라내고 어떻게 다듬겠다는 그런 생각이 있겠죠. 하지만 다듬을 수 있을까요? 자를 수 있을까요? 결국 그 모든 일들은 머릿속에서만 맴돌다가 그냥 끝날 것뿐이에요. 하지만 이 유능한 목수에게 아주 좋은 도구들이 주어지게 되면은 그 자기 머릿속에 있는 그 생각대로, 아이디어대로 어, 좋은 가구를 디자인하고, 그리고 그것을 나무를 자르고 다듬고 그리고 색칠하고 못을 박고 해서 좋은 그런 가구를 만들 수가 있는 거죠. 마찬가지로 공부라는 것은 사실은 하나님의 뜻 그 자체는 아닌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그런 도구가 될 수 있다는 것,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어요. 성경에 나오는 다니엘과 같은 사람도 그런 사람이었죠. 이 사람은 바벨론에 이렇게 끌려간 사람이었어요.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그런데 너무 머리가 좋아서 바벨론 왕실에서 운영하는 그 학교에서 공부를 했어요. 나라의 일꾼을 세우는 그런 곳이었어요. 요즘으로 말하게 되면은 사법연수원 같은 그런 곳, 아마 그런 곳이 아니었을까 생각해요. 나라의 관리를 키우는 그런 곳이었어요. 행정연수원 같은 곳이기도 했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뽑혔다는 것만 해도 정말로 그 대단한 일인데 여기서 이렇게 공부를 했어요. 똑같이 공부하는데요. 다니엘은 항상 무엇을 생각했냐면 하나님께서 자기를 이 많은 포로들 가운데서 세우시고 그리고 이 좋은 배움의 자리에 보내신 목적이 무엇인가를 생각했어요.
그 차이가 어떤 걸까요? 똑같이 공부했는데요. 그 똑같이 공부한 학생들의, 학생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간 그런 사람들이 많지 않았다는 거예요. 대부분 자식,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살아가고, 그리고 바벨론이라고 하는 그 나라의 어, 종복으로서 거기에서 필요로 한 일만 했어요. 하지만 이 다니엘은 목적이 분명했기 때문에 전혀 다른 삶을 살았던 것을 알게 되죠. 나라에서 기도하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했을 때도 담대하게 예루살렘을 향해서 기도하는 거 멈추지 않았고요. 자기의 모든 것을 잃어버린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을 살려고 애썼어요. 그 결과 어떻게 됐습니까? 정권이 바뀐 게 아니고요. 나라가 바뀌는, 나라가 세 번이나 바뀌는 그런 와중에서도 이 사람은 계속해서 총리 대신으로 그 일하게 됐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러기가 쉬울까요? 정말로 어려운 일일 거예요. 어제는 고구려였다가요, 통일신라였다가요, 그 다음에 고려예요. 이렇게 정권이 세 번이 바뀐 거예요. 나라가 바뀌었어요. 그런데 한 사람은 계속 남아가지고요, 그 아주 중요한 그 요직에서 그 일을 갖다가 계속 감당하는 그런 사람이 됐다는 거예요. 처세술이 좋았고 머리가 좋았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은 우리가 다니엘서를 읽어보게 되면은 그는 삶의 목적을 늘 생각했던 사람이에요. 무슨 얘기냐면은 자기 자리에 연연하지 않고요, 하나님께서 나를 이 세상에 살려주시고 그리고 오늘 또 살아있게 하시는 목적이 무엇이냐, 그 목적을 위해서 살려고 애썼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목적을 깨달으면요, 공부는 더 이상 지겨운 것이 되지 않아요. 왜 공부가 지겨운 것이 되냐면요, 삶의 목적을 깨닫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아, 내가 왜 오늘도 이렇게 공부하고 있어야 되지? 아, 이 정말 그 지겨운 공부를 왜 반복해서 이렇게 해야 될까 하는 생각을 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가지고 계신 놀라운 계획, 그 뜻을 깨닫게 된다고 한다면 그 지겹고 또 괴로운 그 공부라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이고 얼마나 그 필요한 것인지를 깨달아 알 수 있게 돼요. 그때 성적도 느는 거예요. 실력도 느는 겁니다. 여러분, 이제 오늘 조 목사님이 앞에서 또 얘기를 했지만은 어, 얼마 안 있으면 팔월 초면은 여러분들 수능 백 일이 남는 시간이 되잖아요. 시간이 정말 빠르죠. 그리고 그 백 일이라는 시간은 훨씬 더 빠르게 지날 거예요. 그리고 어, 그렇게 기다리던 수능이라고 하는 시간도 올 거예요.
참 어떻게 보면은 이 긴 시간 공부했던 것이 하루에 모든 것이 결정된다는 것 생각하면은 참 어떻게 보면은 답답하기도 하고 그리고 되게 충격적이기도 하죠. 어떻게 이렇게 하루 시험을 통해서 모-, 여태까지 살아왔던 모든 삶을 평가할까? 그런데 그 하루의 모든 것이 결정되기 때문에 사실은 그 하루에 집중해서 오늘 하루하루를 이렇게 살아가야 돼요. 내가 시험을 위해서 만들어진 존재인가? 내가 수능 보려고 이렇게 태어난 존재인가? 이런 생각도 여러분에게 들 거예요. 여러분에게 결론적으로 얘기한다면 그렇지 않아요. 그러나 수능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주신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꼭 지나가야 되는 그런 과정이에요. 대학이 없이도 하나님의 뜻대로 훌륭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까? 물론이에요. 하지만 우리가 다른 사람들과 어울려서 살기 위해서, 그리고 이 세상 속에서 정말로 어떤 역할을 하기 위해서는 이 수능이라고 하는 대학 가는 시험을 갖다가 꼭 통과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시험 공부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 자체가 목적이 아니고 더 큰 목적이 있어서 여러분들이 대학 시험을 갖다가 준비하고 그렇게 치르는 거죠. 그렇다고 본다면 더 큰 목적이 무엇인지를 여러분이 분명히 깨달을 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공부해야 될 거예요. 아, 그것을 깨달으면 더 열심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생각도 들 거예요. 그런데 그 큰 목적은요, 때때로 어, 너무나 분명해서 우리가 아, 이것을 위해서 난 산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러나 성경을 볼 때 성경에 나오는 요셉이라든지 다니엘, 그리고 어, 에스더와 같은 사람들, 그리고 수많은 제자들의 그 삶을 이렇게 볼 때 사실 처음에는 분명하지 않았어요. 처음에는 분명하지 않았는데 삶을 통해서 분명해졌고 깨닫게 됐던 것뿐이에요. 그러니까 아직 내가 삶의 목적을 정확하게 알지 못해서 공부에 집중할 수 없다 할 때도 우리가 처할 수 있는, 취할 수 있는 가장 그 지혜로운 방법은 최선을 다해서 배움에 집중하는 거예요. 왜? 나중에 그 삶의 목적을 깨닫게 됐을 때 시간이 지나고 공부할 수 있는 기회가 다 지나버리고 그래서 아무것도 준비되지 않은 상태로 있을 때는 사실은 우리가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도 있겠지만은 그러나 그 쓰임은 매우 연약한 거라는 거예요. 예컨대 베드로는 예수님의 수제자였어요. 예수님의 제자들 가운데서 가장 뛰어난 제자였다는 거죠. 그런데 베드로 전후서는 아주 얇아요.
바울은 나중에 예수님 만났어요. 그래서 공격받았어요. 너 살아생전에 예수님하고 밥 한 끼나 먹어봤냐? 살아생전에 예수님을 직접 만났고 제, 제, 제자로서 어, 가르침을 받아봤냐? 그러니까 너는 진짜 제자가 아니다 하는 공격을 받았어요. 하지만 그렇게 수제자라고 하는 베드로가 남긴 그 성경의 구절 몇 장밖에 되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도 바울이 남긴 그 성경 구절은요, 그것의 몇십 배가 돼가지고 이 신약 성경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어요. 여러분, 사도 바울이 처음부터 내가 언젠가 하나님께 쓰임받아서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으로서 이렇게 서신을 써서 신약 성경을 완성하게 될 거야 하는 생각을 가지고 공부를 시작했던 건 아니에요. 뒤늦게 깨달았던 거예요. 하지만 앞에서 정말로 최선을 다해서 했던 그 공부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 깨달음이 있었을 때 그 깨달음대로 쓰임받을 수가 있었던 거예요. 목적을 깨닫지 못할 때도 여러분들이 최선을 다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어요. 언젠가 깨닫게 될 거기 때문에. 그리고 그 깨닫게 됐을 때 준비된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은 전혀 다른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무것도 깨달아지지 않는 그런 순간이라 할지라도 최선을 다해서 하루하루 열심히 여러분들의 그 미래를 준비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삶의 목적을 위해서 준비하는 그런 일주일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들의 삶의 목적을 때때로 깨달아 알지 못할 때가 많아서 마음적으로 방황하고 어려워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우리들의 삶의 목적을 아실 뿐만 아니라 그 목적을 위해서 우리를 이끌어 가신 줄 믿습니다. 이제 날씨가 더워지고 여러 가지로 힘든 그런 상황 속에서 저희가 공부한다는 것, 어, 때때로 어렵고 또 낙심이 되기도 하지만 하나님, 우리 삶에 주님께서 허락하신 위대한 삶의 목적을 생각하면서 저희가 순간순간을 잘 이겨내고 최선을 다해서 공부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그렇게 공부한 저희들의 모든 노력들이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주님 복 내려 주시옵시고 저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간절히 바라옵기는 여기 앉아있는 모든 주의 자녀들이 주님으로부터 삶의 목적을 분명히 깨달아 알아서 주님 단 한순간도 낭비하지 않고 그 아름다운 꿈을 위해서 투자하며 최선을 다해서 그 꿈을 일구어가는 주의 사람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